자기야, 눈 뜨면 안 돼?
그때 크림을 얼굴에 묻혀버리는 친구들.
서프라이즈.
야, 너 얼굴 어떡해? 이 사람들 누구야?
내 친구들이야.
여친 친구 별로 없대서 대신 축하해주러 왔지.
화장 다 지워졌네.
근데 먹을 건 없어?
자기 여친 요리 잘한다고 엄청 자랑했는데.
누가 자기 생일에 음식을 해?
자기야, 그러지 말고 내 생각해서 간단히라도 차려봐. 기다려, 금방 해준대.
결국 음식을 준비하는 여자.
근데 언니네 부모님 이혼했다면서요?
얜 뭐야?
가슴에 무슨 혹 생긴 건 다 나은 거예요? 나중에 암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?
누구한테 들었어?
누구겠어요?
화가 나 따지려는 친구를 말리는 여자.
기다려봐.
형수님 음식 진짜 잘하시네요. 저도 형수님 같은 여자친구 좀 소개해주세요.
부모님한테 인사는 드린 거야?
그게 왜 궁금하대?
언니 이혼 가정이라고 무시당하면 어떡해? 오빠 무조건 언니 편들어.
당연하지.
근데 너도 어릴 때 아빠가 바람나서 도망갔다며?
뭐야 갑자기?
아 맞다. 너 그거 알아? 얘 전남친이랑 얘랑 몰래 만난다? 생일 선물도 얘 줬다 뺏은 거 준 거라던데?
야, 너 진짜야?
이거 다 얘기했어?
화가 난 친구들에게 멱살을 잡히는 남자.
그런 걸 왜 얘기해?
너도 당해봐.
입이 가벼운 대가를 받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